서부고 삼과 대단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일단은요, 그 내용 정리 제일 앞에는 대화 문구들이 조금 많이 있어서 뭐 얘네 같은 경우는 뭐 늘 그랬듯이 뭐 나오진 않겠지만 혹시라도 또 이제 그 시험 범위에 또 적용이 될 것 같으면은 그때 확정이 되면 그때 추가적으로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peak out이나 listening이나 요 부분은 좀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노파심에 하나만 조금 잡을게요. 그 육 페이지에 내용 정리 육 페이지에 in real life 하는 거 있죠. 요거는 아무래도 그냥 독해 지문으로 우리가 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뭐 시험 범위로 한번 적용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일단 확정이 되면 내가 그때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팔 페이지의 본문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본문 일입니다. 본문 일 하나가 이마에 깁니다. 그, 아, 혹시 그 서부고 중에 그 수업 발표 준비하시는 분 중에 파워포인트 필요한 분 있어요? 없으면 말고요. 필요하면 나중에 따로 얘기하세요. 주면 되니까. 뭐, 내가 일부러 만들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그 자료가 있어서 그래요. 자, 보겠습니다. It was late evening입니다. 비인칭 주어죠. It was late evening. 그래서 그냥 늦은 저녁이었어요. 이거는 그냥 색깔 빨간색으로 그냥 다 처리할게요. 자, 그래서 늦은 저녁이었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일단 어법 하나 체크해 볼게요. 이건 안 되는 거 알죠? 이건 최근에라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늦은 저녁이었습니다. Into the Orangutan Rescue Center on the island of 어, 그 다음에 아까 B가 뭐였죠? 이게 보르네오인가요? 음, 아, 보르네오 맞네요. 자, 보르네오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까지 일단 끊어 주셔야 됩니다. 일단 into로 시작했기 때문에 전치사 명사 한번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on the island 한번 끊고요. 그 다음에 of Borneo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보르네오의 섬에 있는 오랑우탄 구조센터로 이런 뜻이에요. 오랑우탄 구조센터로 rushed, 이 자리가 지금 동사입니다. 돌진했습니다. 근데 약간 서둘렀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겠죠. 우리 그 교과서 일과에도 나와 있는데 그래서 a rescue hold 하는 거, 얘가 지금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구조 요원이 구조 요원이 rushed, 서둘렀다라는 거죠. 그래서 holding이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에 명사가 들어갔고 뒤에 ing가 들어가게 되면 늘 얘기한 것처럼 하고 있는 명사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holding이라는 말이 지금 들어가면 뭔가 잡고 있는, 그러니까 들고 있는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들고 있는, 뭐를 들고 있는데요? A tiny bundle 하니까 하나의 어떤 꾸러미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뭐 덩어리 뭐 이런 얘기인데 뭐를요? In his arms 하니까 지금 내가 bundle of 뒤에 뭐 하나 빠져먹은 거거든. 어, 번, 아, 미안합니다. of가 아니고 요거는 뺄게요. 자, 그의 팔에 작은 꾸러미를 들고 들고 있는 한 구조 요원이 rushed, 돌진해서 뛰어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뭔가 약간 좀 급박한 상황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자, inside, 그 안쪽에서 with a face as small as mouse's 합니다. 어, with a face small as small as 아, with a face as small as mouse's 하는데 여기에 지금 mouses가 뭐냐면 소유 대명사입니다. 쥐의 겉만큼 작은 얼굴과 함께 이런 뜻이에요. 쥐의 겉, 요게 지금 비교 문구거든요. 원급 비교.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어법 문제 나오게 되면 그냥 mouse를 쓸 것이냐 아니면 mouses에 이렇게 S, apostrophe s가 붙여져 있는 것이냐 요거에 대한 어떤 차이점이거든요. 그래서 어, 쥐의 얼굴만큼 작은 것이 바로 뭐였더라? 또 지금 동사가 여기에 나오고 주어가 요 자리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두 문장이 계속 연결되어 있는데 지금 앞에서도 그렇고 지금 여기서도 그렇고 전치사 명사로 시작된 거는 주어로 안 된다는 게 하나의 특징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파심에 하나 굳이 잡을 것 같으면 요 자리 같은 경우는 수일치로 한번 생각해 보실 수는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was냐 were이냐 해가지고 뭐 앞에 것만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자칫 잘못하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뒤에 걸 반드시 주어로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 개월 된 오랑우탄이 얼굴이 그만큼 작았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약간 뭐 새끼 오랑우탄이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조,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그 여기에 삼 해놔놓고 이렇게 짝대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month에 s가 안 붙어져 있죠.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단수형으로 취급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은 여기에 three month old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오랑우탄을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품사로 치면은 형용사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원래는 이 설명까지 안 했어요, 나는요. 근데 기왕 하는 거 그냥 꼼꼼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hose who were there that day remember two things about their first meeting with the baby orangutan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요거는 일단 those who가 나왔기 때문에 those who, 그래서 뭐뭐인 사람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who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were 요것도 수일치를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주어 자체가 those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 그 다음에 that day 하니까 그날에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remember가 나오게 되죠. 그럼 얘가 동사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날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은, 아시겠죠? 그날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은 기억하는데 두 가지 것을 기억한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러면 이 두 가지 것이 뭐 어떤 것이냐? 무엇에 관해서? About their first meeting 하죠. 그들의 첫 번째 만남에 대해서 두 가지 것을 기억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뭐와 함께 만났던 거? 그 새끼 오랑우탄과 만났던 그 첫 번째 만, 아니 다시 다시. 그 새끼 오랑우탄과의 첫 번째 만남에 대해 두 가지 것을 그날에 있었던 사람들이 기억한다 이런 얘기예요. 정리되셨어요? 됐죠? 어. 자, 그래서 기억은 나중에 동영상 다시 보면 돼. 앞에 거 설명했는 거는. 자, 그래서 그게 뭐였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바로 그녀의 큰 밝은 눈과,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가지 것 중에 첫 번째가 되고, 그 다음에 그녀의 왼쪽 팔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두 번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나는 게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자, 아기 오랑우탄과의 첫 번째가 그녀의 크고 밝은 눈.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녀가 바로 이 새끼 오랑우탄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오랑우탄은 암컷이다. 물론 이게 일치불일치 문제 나오진 않을 거예요. 되게 꼼빵하게 내면 그렇게 낼 수는 있긴 하겠지만은 동영상에다 꼼빵하게 하고 앉았다 내가 지금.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그 밝은 눈과 그 다음에 그녀의 왼쪽 팔을 기억한대요. 밝은 눈 정도는 뭐 그럴 수 있겠다 치는데 왼쪽 팔을 왜 기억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 놔놓고 지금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 Half of which was missing 요렇게 들어가죠. 그것의 절반이 지금 missing 되어져 있는 상태래요. 그럼 여기서 질문 들어갑니다. 이 which가 가리키고 있는 것은 뭡니까? 왼, 왼쪽 팔인가요? 그렇죠. 왼쪽 팔 맞아요. 그래서 왼쪽 팔이 절반이 지금 어떻게 돼 있다? missing 되었다는 얘기는 잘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문법 첫 번째입니다. 바로 관계대명사가 지금 바로 콤마 찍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를 만약에 접속사를 넣어서 얘기할 것 같으면은 and 그 다음에 half of it 요렇게 들어가는 건데 접속사와 대명사가 합쳐짐으로 인해서 which라는 관계대명사로 바뀌었다 하는 거. 그러면은 우리 문법 문제에서는 이 which를 쓸 것이냐 it을 쓸 것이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낼 건데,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접속사 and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 확인해 주면 되겠죠. 기호 몇 페이지인지 알아요 지금? 음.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기하면은 missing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왼쪽 팔이 지금 잘려나가, 누구에서 잘려나갔다는 게 지금 명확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원래 없는 채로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거든요. 일단 이때는 missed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missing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 그런 것도 조금 조심스럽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baby 오랑우탄 해놓고 콤마 다음에 who가 나왔으니까 그럼 이 새끼 오랑우탄들, 그럼 얘네가 어떤 애들인데 who ride on their mother's stomachs by holding onto their long hair 이렇게 딱 들어가죠. 그럼 여기 콤마가 있었고 여기 콤마가 있었고 그럼 이 자리가 지금 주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지금 당연히 동사가 됩니다. 이거 수일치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기 오랑우탄은 아기 오랑우탄인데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더 보시면은 who가 ride 이렇게 나왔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복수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관계절에서 복수명사 취해줬고요. 그들의 엄마의 배에 by holding onto their long hair 이렇게 해서 그들의 긴 머리카락 위에 이렇게 잡고 잡, 잡으면서 그녀의 엄마의 배 위에 이렇게 타고 있는 이 새끼 오랑우탄들은 incredibly strong grips라고 얘기합니다. incredibly 요건 부사 자리죠. 그래서 얘는 요 자리에 이렇게 꾸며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당히 강력한 그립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흔히 말하는 뭐 그립 해가지고 여기서는 약간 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상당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they do not let go 하죠. let go 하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let go. 놓다, 뭐 놓아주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놓아주지 않습니다라고 누가 말했다고 얘기해요? 그 rescue에 그 있던 감독 또는 뭐 관리자, 어 미안합니다. 주어입니다. 그래서 이 디렉터가 말을 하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지금 추가로 더 써야 되는데요. 요거는 지금 쌤이 놓쳐가지고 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 페이지 거기 보시면 자, 십 페이지 보시면은 The baby's hand was chopped off라고 합니다. Chop off. Chop이란 말은 뭐 젓갈, 뭐 썰다 이런 뜻인데 썰려서 버려진 이런, 썰려 썰어버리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요, 그 아기의 손은 여기서 말하는 그 누구 얘기하는 게 오랑우탄 얘기하는 거죠. 이 오랑우탄, 새끼 오랑우탄의 손은 잘려버렸어요. 아마도 to separate her from her mother 해가지고 엄마로부터 떼어내기 위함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까 얘기했던 이 새끼 오랑우탄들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 그럼 떼어놓으려고 하면 새끼 오랑이 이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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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인간 뭐 인간이었든 누가 됐든 간에 이게 특정한 행위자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일단 여러분들은 공부했다라고 치고 난 지금 요 처음부터 설명한다 칠게요. 끼끼 싫어, 이놈의 새끼 오랑이, 아니 새끼 오랑우탄 안 되겠네. 칼 뽕! 아! 이래 되는 거예요, 그냥. 아시겠죠? 이건 웃기는 상황이고 되게 잔인한 상황이에요, 이게. 어, 내가 지금 웃기면서 얘기를 한 거 같이 보이지만은 되게 지금 잔인한 상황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우, 나 우리 아들 그걸 너무 무서워. 자, 자, question one 밑에 보겠습니다. 십 페이지에 What are the two things that rescuers remember about their first meeting with the baby orangutan 해가지고 답은 바로 밑에 있습니다. Her big bright eyes and her left arm, half of which was missing. 이렇게 들어가는데 만약에 그럴 일 없겠지만 만약에 이거에 대해 질문해가지고 만약에 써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되게 응용 버전 들어가면 아까 내가 설명했던 and half of 요거 있죠. 그래가지고 지금 단어 개수를 만약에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her big bright eyes and her left arm half of which was missing 열세 단어거든요. 근데 만약에 열네 단어 쓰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열네 단어 쓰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해도 가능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question one은 약간 세모 정도는 쳐놔놓으세요. 일단은 대답 자체는 일단 단순해요. 찾을 금방 찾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요. 금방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이걸 출제할까라는 의구심이 좀 들긴 합니다. 그런데 왜 또 내가 세모를 쳤냐면은 지문에 찾아서 쓰락하는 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조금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염두에 두고. 자, 이제 본문 하나 끝났습니다. 삼 과는 참고로 본문 여섯 개입니다. 어, 작살납니다. 어. 자, 요렇게 일단 본문 일을 설명을 했습니다. 에이? 하, 이럴 때 이제 빔이 있어야 되는 게 참 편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부터는 약간 이제 프린트나 책을 보면서 같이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끄고요.